사실 이제 우리나라의 유행도 유행이지만 정말 잘 봐야 되는 게 이제 중국의 상황이거든요. 중국은 어, 우한에서의 큰 유행을 경험한 다음에는 완전히 문을 틀어막는 그런 전략을 통해서 지금까지 그 유행을 억제해 왔는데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은 그러다 보니까 자연 면역을 획득한 인구가 아주 적습니다. 큰 유행을 경험했지만 전체 인구 집단을 고려하면 중국의 자연 면역자가 굉장히 적고 백신 접종을 어, 열심히 했지만 중국에서 접종한 백신의 어, 코로나십구에 대한 예방 효과가 많이 떨어진다라는 사실이 이미 널리 알려진 상황이고 또 접종을 완료한 기간이 상당히 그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어, 지금 오미크론과 같은 새로운 변이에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이 마땅치가 않죠. 그렇다고 해서 계속해서 저렇게 문을 걸어 잠근 상태에서 어, 국내나 국외에 어, 교류 없이 계속 가기에는 중국도 상당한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고 전체적으로는 경제 성장을 더디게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언젠간 풀게 될 텐데 그런 과정에서 중국에서의 큰 유행이 문제가 될 거고 결국 그 유행의 유탄을 우리나라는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우리나라의 유행도 유행이지만 정말 잘 봐야 되는 게 이제 중국의 상황이거든요. 중국은 어, 우한에서의 큰 유행을 경험한 다음에는 완전히 문을 틀어막는 그런 전략을 통해서 지금까지 그 유행을 억제해 왔는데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은 그러다 보니까 자연 면역을 획득한 인구가 아주 적습니다. 큰 유행을 경험했지만 전체 인구 집단을 고려하면 중국의 자연 면역자가 굉장히 적고 백신 접종을 어, 열심히 했지만 중국에서 접종한 백신의 어, 코로나십구에 대한 예방 효과가 많이 떨어진다라는 사실이 이미 널리 알려진 상황이고 또 접종을 완료한 기간이 상당히 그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어, 지금 오미크론과 같은 새로운 변이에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이 마땅치가 않죠. 그렇다고 해서 계속해서 저렇게 문을 걸어 잠근 상태에서 어, 국내나 국외에 어, 교류 없이 인적 교류를 막아놓은 상태에서 계속 가기에는 중국도 상당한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고 전체적으로는 경제 성장을 더디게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언젠간 풀게 될 텐데 그런 과정에서 중국에서의 큰 유행이 문제가 될 거고 결국 그 유행의 유탄을 우리나라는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유념해서 주의 깊게 중국의 유행 상황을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점은 측정을 못할 겁니다. 그 정점은 측정을 못하는 상황이 되고 결국 환자가 대량으로 발생하는 어, 그 구간이 장기간 이어질 거라고 예측을 이미 한 바가 있고요. 이제 그렇게 본격적으로 대량 환자 발생이 시작된 게 이제 삼 주가 이제 지나가고 사 주째에 접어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대량 환자 발생이 앞으로도, 어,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는 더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게 지나가야지만 우리가, 어, 정점이 어디였겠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집단 면역이라는 개념을, 어, 생각은 할 수 있고 이론적으로는 가능한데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는 집단 면역의 달성이라는 거는 이미 불가능하다라는 게 여러 번의 그 변이 유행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깨달은 거죠. 초에, 어, 우리가 코로나십구와 관련돼서 우한에서 발생한 오리지널 바이러스에 대해서, 어, 백신을 잘 만들어서 아예 감염되지 않는 효과가 충분히 나타난다면 백신 접종률을 최대한 올려서, 어, 유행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집단 면역 상태가 가능하지 않겠냐라고 얘기했지만 실제로 변이가 거듭되면서, 어, 실제 전혀 감염되지 않게 하는 그런 백신의 능력이 굉장히 현저히 많이 떨어진 상태거든요. 지금은 중환자 발생 가능성을 낮추는 데에, 어, 그 효능과 효과를 기대하면서 접종을 했던 거기 때문에 그런 집단 면역이 가능하다, 뭐 이런 식의 그 접근은 이제는 그런 말 자체를 사용하지 말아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요.